자, 봅시다. 자, 이거 뭐냐. 자, 봅시다. 자, 지난 시간에 말했죠? 이렇게 그 금속 이온, 그죠? 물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다. 근데, 그죠? 에프이와 O가, 그죠? 강할수록, 그죠? 강할수록 옆에 있는 O와 H의 결합력이 약해진다고 했죠? 약해지기 때문에 이 오에이치 결합력이 약해진다는 건 뭐예요? H를 이렇게, 어, 이렇게 남한테 줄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쉬운 거죠. 즉 준다는 건 뭐예요? 요게 산으로 작용한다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좀 염기성이 조금 가, 조금 있는 어떤 베이스를 넣어주면 요게 베이스의 비공유 전자쌍이 H를 탈양성화하는 거죠. Deprotonation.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런 상태가 된다. 자, 그 지난 시간에 왜 요 결합이 강할수록 왜 요 오에이치 결합이 약해진다고 했죠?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봅시다. 자, 요거를 여기 좀 떼어놔서 여기서 설명을 할게요. 에프이 쓰리 플러스. 자, 요, 이 상태는 지금, 지금 전자가 부족한 상태예요. 부족한 상태. 그쵸? 그쵸? 그래서 여기에 오에이치 투 물이 이렇게 결합되어 있다고 해봐요. 자, 여기에 전자가 모질라, 모질라. 그쵸? 근데 요 산소도 델타 마이너스 H 델타 플러스야. 그쵸? 그러면 이 에프이 쓰리 플러스가, 그쵸? 전자가 모질라기 때문에 옆에 연결되어 있는 어떤 원자들의 전자를 이렇게 끌어당기려고 하는 거야. 그죠? 끌어당기려고 하는 거야. 그죠? 그러면 뭐 얘가 여기 산소에 있는 전자도 이렇게 끌어당기려고 하고, 그죠? 여기 있는 전자도 끌어당기려고 해. 그죠? 그러면, 그러면 자, 요거를 한번 이 H가 떨어진 요거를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는 여기가 H도 떨어져서 이렇게 마이너스가 되죠? 그러면 여기 있는 에프이 쓰리 플러스가 전자가 부족하니까 여기에 있는 전자를 끌어당겨, 끌어당겨. 그쵸? 산소에 여기가 마이너스가 있으면 요 상태가 불안정한 상태죠. 그쵸? 그쵸? 그러면 요 마이너스를 끌어들어, 끄, 끄, 끌어당겨서, 즉 에프이와 O의 결합이 강하면 강하, 강한다는 뜻은 자, O에 있는 마이너스 요 전하를 끌어당기는 거죠. 즉 음이온의 안정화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에프이와 O가 강하면 강할수록. 그렇죠? 즉 요거를 음이온을 안정화시키면, 그렇죠? 그만큼 어, 요 이런 형태의 어떤 구조가, 그렇죠? 안정화돼서 이런 구조로 안정화돼서 어, 요, 요 H가, H가 쉽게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응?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에프이, 에프쓰리 플러스 이 중심 금속 이온이 전자가 모질라기 때문에 여기 있는 전자들을 다 이렇게 끌어당기려고 해. 끌어당기려고. 끌어당기려고 해서 이렇게 O와 H 사이의 결합이 좀 약해져 가지고, 자, 베이스가 존재를 하면 이걸 쉽게 탈양성자화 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음? 여기에 요소로는 여기 있는 음이온의 안정화 효과도 있겠죠. 알겠죠? 자, 뭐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해봤고, 자, 자, 뭐 보면 산소와 수소 사이, 그죠? 산소와 수소 사이의 결합이 약해짐으로써 염기의 공격을 받아 산성을 나타낸다. 그죠? H가 떨어지면 산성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자, 정전기적 인력의 관계와 비교해 보면 금속 이온의 전하가 클수록, 그쵸? 그리고 금속 이온의 크기가 작을수록 산성이 강하다. 응? 전하. 자, 여기 있는 전하가 크면 클수록 더 강하게 잡아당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금속 이온이 작으면 작을수록, 그렇죠? 그만큼 더 이렇게 여기 여기 이온이 작으면 작을수록 그만큼 많은, 잠깐, 금속 이온이 작으면 작을수록, 그렇죠? 요 주위에 있는 요 물 분자가 더 많이 붙을 수 있겠어요? 더 적게 붙을 수가 있겠어요? 생각해보자. 자, 에프이 플러스가 크기가 요만하고 어떤 건 요만해. 그러면 물 분자가 그 금속 이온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더 많이 둘러싸여 있겠지. 여긴 더 적게 둘러싸여 있지. 그치? 그러면 그만큼, 그쵸? 그만큼, 봐봐, 여기에 에프이 쓰리 플러스야. 봐. 여기는 에프이 쓰리 플러스인데 크기가 얘가 커. 커. 그치? 그러면 쓰리 플러스랑 여기 마이너스랑 잡아대는 힘이 이렇게 분산되겠죠? 분산되겠죠. 근데 여기는 오에이치 투가 하나, 둘, 세 개밖에 안 달려있어. 그러면 O, O, O 세 개만 여긴 잡아당겨도 되는데 여긴 여러 개 잡아당겨야 되잖아. 그렇지? 그러면 이 여기 있는 힘, 힘, 힘을 어, 여기 있는 것보다 더 많이 강하게 끌어당기겠죠. 그렇죠? 음, 그래서 요 H와 O의 결합이 그만큼 더 약해지겠죠? 자, 요거 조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거. 그렇죠? 그렇죠? 중요한 얘기죠? 지금 빨리 학습노트에 빨리 써요. 동전기적 인력의 관계와 비교하여 보면 금속 이온의 전하가 클수록 그리고 금속 이온의 크기가 작을수록 산성이 강하다. 왜 강하냐는 이유를 내가 썼죠? 왜? 왜 강하냐? 지금 얼른 써봐요. 시간 일 분 줄게요. 자, 뭐 일 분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그죠? 자, 그 다음에 공유결합성이 강한 금속 이온의 경우에도 금속과 산소의 결합이 강할수록 수소 이온의 해리가 쉬워진다. 뭐 이건 당연한 얘기죠. 자, 그러면 우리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음? 예제 삼 점 팔. 다음 수용액의 산성도를 비교하여 보시오. 자, 이거 딱 보면 딱 나오죠? 그쵸? 자, 한번 풀어봐요. 한 오 분 정도 주면 되겠죠? 그러면 한 십삼 분까지 한번 풀어보세요. 이거 푸는 게 아니라 왜 그런지 답을, 왜 그런지 이유를 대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십삼 분까지 풀어보세요. 아니다. 이게 지금 단순히 그런 것만 맞추는 게 아니라 수용액 상태니까 물이 둘러싸이는 구조도 다 그려봐야 돼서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아. 그렇죠? 그래서 한 뭐 십, 여기서 지금 십팔 분, 십팔 분 정도까지 해서 한 십 분 정도 줄게요. 그래서 한번 풀어보세요. 이거 단순히 답만 맞히는 거 아닙니다. 왜 그런지를 자 같이 얘기를 해봐야 돼요. 알겠죠? 십팔 분까지 보세요. 십팔 분까지.
자, 좀 풀어봤나요? 자, A번 봅시다. A번. 자, 수용액의 산성도예요. 즉, 그러니까 요 물에, 물에, 물이 들은 요, 요 어떤 빅 플라스크에 요 철 이온을 이 플러스 삼 플러스를 넣었을 때의 산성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즉, 자, 자, 산성도가, 수용액의 산성도가 어, 세다면 어떻다고 했죠? 금속 이온의 그쵸? 전하가 클수록. 그쵸? 그 다음 뭐라고 했어요? 두 번째. 그 다음에는 금속 이온의 크기가 작을수록이라고 했죠. 그쵸? 그럼 A번인 경우에는 자, Fe 이온이 자, 여섯 개의 물 분자가 이렇게 주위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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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서 이렇게 결합한다고 했죠? 그렇죠? 또 여기는 에프이 쓰리 플러스가 있을 거고, 그렇죠? 이렇게 에이치 투는 안 걸릴게요. 자, 그러면 자, 여기에 H가 있고 여기 H가 있잖아요. 그렇죠? 물이죠? 그러면 여기 있는 전하가 이 플러스가 커요? 삼 플러스가 커요? 당연히 이 플러스가 크죠? 전하, 그러니까 전하, 그죠? 그러면 오에이치, 그러면 요 에프이와 요, 요, 요 결합력의 세기와 요 결합력의 세기를 비교해 보면 여기가 커요, 여기가 커요? 당연히 여기가 크죠? 요 중, 중심 금속 이온의 전하가 크면 클수록 O와 에프이의 결합력이 세진다고 했죠. 그쵸? 그쵸? 요게 세지면 여기에 있는 요 H가 조금 더 산성이라고 했죠. 산성. 그렇죠? 왜 산성이라고 했어요? 이 중심 원소의 금속 이온이 자, 전자를 끌어당겨요. 왜 끌어당겨요? 여긴 전자가 부족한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전자를 끌어당기고 여기 만약에 H가 떨어지고 마이너스 이온, 산소 이온이 된 상태에 이 마이너스 이온을 안정화시키기 때문에, 그렇죠? 원래 불안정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안정화시키기 때문에 그만큼 평형이 이쪽 마이너스 요, 요쪽으로 이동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O와 H 사이에 요 결합력이 더 약해집니다. 즉, 이 H가 좀 더 acidic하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A번은 답은 뭐예요? 자, 수용액의 산성도 에프이 쓰리가 더 산성이 더 큰 거죠. 자, 그 다음에 B번 봅시다. B번. 자, 제트엔 플러스, 어, 어, 씨디 플러스. 교, 교수님, 여기 이 플러스 이 플러스 똑같은데, 그러면 이 수용액 산성은 같은 거 아닙니까? 자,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자, 우리는 항상 요 주기율표는 항상 외우고 있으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뭐 카드뮴까지는 외우긴 어렵지만은 지금 책에 우리 맨 앞쪽에 한 장 넘겨서 주기율표 한번 봅시다. 자, 아연은 원자번호 몇 번이죠? 자, 쭉 찾아봐요. 아연. 아연. 아연이 제트엔이잖아요. 징크라고 하지. 징크. 그쵸? 요게 사주기죠. 사주기. 사주기의 원자번호가 삼십 번이죠. 그쵸? 그 다음에, 자, 오주기의 씨디. 카드뮴이죠. 카드뮴. 보면, 봅시다. 사주기. 주기가 의미하는 게 뭐죠? 주기? 주기? 일 주기, 이 주기, 삼 주기.
이거 벌써부터 까먹으면 안 되죠? 우리 열심히 이 장에서 열심히 배웠는데 이거 까먹으면 안 돼요. 솔직히 이 장은 일반화학 복습한 거잖아요. 그렇죠? 자, 주기는, 그쵸? 어떤 원자의 핵 주위에 껍질수라고 했죠. 껍질수. 그렇죠? 그러면 징크는 사 주기니까 껍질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렇죠? 네 개. 그렇죠? 그러면 씨디는, 카드뮴은 몇 개예요? 오 주기잖아요. 그럼 몇 개예요? 다섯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그러면 그, 그 금속 이온의 크기가 징크 이 플러스가 커요? 카드뮴 이 플러스가 커요? 당연히 이쪽이 크죠? 자, 아까 말했죠. 금속 이온, 그쵸? 금속 이온 이렇게 있으면 물 분자가 이렇게 여섯 개가 이렇게 둘러싸인다고 했죠. 그쵸? 그러면 이 금속 이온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어, 여기 있는 물에 여기 H가 좀 더 산성이라고 했어요. 요, 요 크기가 작으면 작을수록 요 H가 산성이라고. 응? 벌써 까먹은 건 아니죠. 여기 금속 이온의, 그쵸? 크기가 작으면 작을수록, 그쵸? 산성이라고 했잖아요. 산성. 그쵸? 응? 그쵸? 왜 산성이라고 했어요? 이 음이온이 크면 클수록, 자, 더 많은 오에이치가, 그쵸? 이렇게 둘러싸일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가운데 중심 이온의 요 전하가 힘이, 끌어당기는 힘이 다 분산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자, 어, 알, 알기 쉽게 만약에 요게 전하가 한 C 플러스라고 해요. 그러면 요 원자핵에 있는 원자핵에서 여기 O, 산소의 힘을 자, 열 개가 있다고 해요. 열 개의 물 분자를 둘러싸여 있다고 해요. 그러면 십분의 일, 십분의 일, 십분의 일, 십분의 일, 십분의 일, 십분의 일씩 이렇게 힘이 분산되죠. 근데 만약에 가운데 있는 금속 이온의 원자가 이렇게 작아. 그러면 둘러쌀 수 있는 자, 물 분자가 더 적어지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가 C 플러스라고 해. 그죠? C 플러스. 그러면 자, 그러면 다섯 개죠. 그러면 어떻게 돼? 요 C 플러스 다섯 개면 어, 어떻게 했지? 이, 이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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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씩 이렇게 큰 힘을 좀 더 끌어 잡아당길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요 작으면 작을수록 금속 이온이 작으면 작을수록 더 강하게 산소, 물에 있는 산소를 더 강하게 잡아당겨서 여기 있는 H가 좀 더 산성이다. 그렇죠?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즉 뭐냐? 징크. 징크가 좀 더 산성이 크겠죠.
자, 이렇게 해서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이거 좀 중요한 개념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자, 그럼 공부 한번 해보시고, 자, 답은 여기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자, 여기서 잠깐 끊고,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